고프로 구매 후 일주일 뒤에 찍는 언박싱 후기입니다.
지금 더빙만 따로 넘어, 넣어갈게요. 안녕하세요, 다래입니다. 제가 드디어 고프로 텐 히어로가 생겼습니다. 짝짝짝짝. 지금부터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따로 산 아이템들도 같이 해볼게요. 남친이 선물로 이번에 고프로 텐을 주면서 포장을 해줬네요. 집에 있는 포장지로 과감하게 뜯어줍니다. 자, 대박! 너무 예쁘죠 벌써? 제가 구매한 에스디카드도 같이 넣어줬어요. 두 개 육십사 기가로 삼성 걸로 구매했습니다. 그리고 이건 고프로 텐 히어로고요. 패키지로 구매를 한 거예요. 케이스랑 같이 들어있어요. 보면은 구성품이 배터리, 그리고 어, 집게 같은 거랑 쇼티 있고요. 배터리는 그래서 추가로 하나가 더 있어서 총 배터리 두 개가 들어있어요. 뜯어볼게요. 짜잔! 어떠, 너무 깔끔하고 예쁘죠? 저 케이스도 있어서 약간 딱딱하기 때문에 보관하기도 좋아요. 어, 너무 예쁩니다. 너무 귀여워요. 이건 설명서인 것 같은데 일단 넘어가고 배터리 교환이랑 충전 방법이 적혀져 있어요. 그리고 이건 뭐 헬멧에 붙이는 그런 용도인 것 같은데 그런 것도 있고요. 그럼 구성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건 지금 와서 보니까 헬멧에 붙이는 게 아니라, 어, 뭐 어디 연결하는 것 같아요. 나사 두 개도 뭐 다른 구성품을 달 때 쓰는 것 같고, 이건 헬멧에 붙이는 거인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얘는 집게같이 생긴 건데 어디 집어넣고 찍는 거고, 배터리 두 개 들어있고요. 너무 귀엽죠, 배터리가. 너무 귀여워. <laughs> 그리고 이거는 어, 아, 맞아요. 충전 케이블이었어요. C타입으로 들어있습니다. 저는 갤럭시를 쓰기 때문에 좋죠. 그리고 이건 너무 귀여운 바로바로 쇼티, 쇼티입니다. 제 손바닥만 하죠. 너무 잘 쓰고 있어요, 지금도. 정말 좀 사람들을 부끄럽잖아요. 제가 처음 시작하니까 이게 작아서 되게 좋아요. 별로 눈에 안 띄는 느낌? 망치 같죠? 너무 귀여워요. 그리고 대망의 고프로 텐 히어로입니다. 너무 귀엽죠? 짜잔!
다시 넣을게요. 다시 정리를 해두고, 아무튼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정말 합리적인 가격인 것 같아요. 잘 구매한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는 다른 아이템을 볼 건데요. 이건 그냥 네이버에 쳐서 제가 구매한 건데 리스트랑 가격이랑 같이 올려드릴게요. 링크랑 같이. 짜잔! 첫 번째로는 무조건 사야 된다는 트리플 배터리 충전기입니다. 이거는 사람들이 정말 너무너무 좋대요. 그래서 꼭 구매하라고 해서 구매해봤습니다. 배터리 보관하기도 좋고 충전도 한 번에 되기 때문에 고프로가 제가 써보니까 배터리가 진짜 빨리 닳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꼭꼭꼭꼭꼭 필요한 것 같아요. 세 개를 한 번에 충전할 수 있고요. 충전 시간은 좀 오래 걸리는 것 같고, 본품 구성 배터리 두 개랑 제가 추가로 구매한 배터리 하나까지 총 세 개를 지금 이용하고 있어요. 짜잔! 이 배터리도 어, 뭐 거기 보니까 정식 홈페이지에 파는 거랑 같은 데서 파는 거라고 하긴 하더라고요. 아무튼 그렇고, 달려있는 스트랩 같은 거는, 어, 떼시면 안 돼요. 배터리 충전하거나 고프로에서 뽑을 때 쓰는 용도입니다. 헉, 너무 뿌듯하죠? 세 개. 그리고 두 번째, 아니 세 번째인가요? 플라스틱 케이스예요. 블랙이 짱이죠? 플라스틱 케이스는 양옆이 뚫려 있어서 뭐 배터리 하기, 갈기도 편하고 에스디카드 갈기도 편하다고 해서 구매해봤습니다. 부드러운 플라스틱 느낌이고요. 되게 간편하게 넣었다 뺐다 할 수 있어요. 어, 보호가 크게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, 어, 다른 거랑 연결하기도 좋고요. 좋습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플라스틱 렌즈 덮개도 함께 구성품으로 포함되어 있어요. 귀엽죠? 음, 제일 잘 쓰고 있어요, 지금. 그리고 다음으로는 액정 보호 필름입니다. 원 플러스 원이라서 두 개 샀어요. 총 세 개의 필름이 들어있고요. 앞면에 두 개, 뒷면에 하나 이렇게 들어있어요. 효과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안 붙이는 것보다 낫지 않을까 생각해서 사봤습니다. 딱딱 붙여주면 되고요. 지금도 잘 쓰고 있어요. 붙이기는 쉽더라고요. 다섯 번째로 실리콘 케이스도 구매해봤습니다. 실리콘 케이스는 그 대신 배터리나 에스디카드 갈려면 다 벗겨야 되는데, 어, 보호는 훨씬 잘 되는 것 같아요. 충격도 좀 흡수해줄 수 있는 것 같고요. 저 회색 줄은 같은 구성품인데 좀 없어 보여서 잘 안 쓰게 되고요. 한 가지 안 좋은 점이 실리콘 케이스 하니까 너무 발열이 더 심한 것 같아서 잘 안 사용하고 있어요. 근데 너무 블랙 저 케이스가 너무 보들보들하고 너무 예쁩니다. 그래서 구매해봤고요. 쏙 들어가죠?
아무래도 훨씬 보호는 실리콘이 더 잘 되는 것 같아요. 똑같이 렌즈 덮개 있고요. 무게는 좀 무겁고 아무래도 플라스틱보다는 좀 더 무거운 느낌이 있어요. 실리콘이 너무 얇지 않고 좀 두꺼운 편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삼 단 멀티봉, 이것도 꼭 사야 된다고 해서 구매해봤습니다. 근데 생각보다 좀 크고 아직 사실 한 번도 안 써봤어요. 저 이 고프로 들고 다니면서 동영상 찍긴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<laughs> 맨날 쇼티만 써봤어요. 엄청 길고 엄청 큽니다. 근데 자유로운 각도로 할 수 있대요. 그래서 여기 돌려주고 위에는 꽂아주고 밑에는 빼면 삼각대로 설치도 할 수 있습니다. 다리는 얇은데 생각보다 꽤 안정감이 있어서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지금까지 고프로 텐 히어로 unboxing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